자, 문제 3-1번 점 4,m을 n,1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해서 포물선 y는 x제곱이 y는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7로 옮겨진다. mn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얘 몇 차 함수? 2차 함수. 여기도 몇 차 함수? 2차 함수, 그치? 그럼 2차 함수에 특이한 점이 뭐가 있는데? 무슨 점? 꼭지점이 항상 특이한 점이잖아, 그치? 꼭지점이 어떻게 옮겨졌나를 보면 되겠지? 자, 봐봐. 원래는 그럼 y는 x제곱이었고 그 다음이 y는 x제곱에 플러스 6x 플러스 7이니까 얘를 표준형으로 한번 바꿔보면 x 플러스 3의 전체 제곱에 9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2 해주면 되는 거잖아, 그치? 자, 그럼 얘 꼭지점이 어떻게 됐어? 얘는 0,0이었는데 꼭지점이 마3, 마이너스 2로 바뀐 거잖아, 그치? 그럼 평행이동을 얼만큼 했다는 소리? 이렇게 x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3만큼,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2만큼 했다는 소리지. 맞아? 그럼 이 점을 이 점으로 옮기는 거니까 요걸로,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게 n이 되겠죠. 그래서 n은 4 빼기 3에서 얘는 1이 된다는 소리고, 그 다음에 1은 m 빼기 2를 해야겠죠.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이니까. 자, 그러면 여기서 m은 3 나오고요. n은 1 나오고요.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게 뭐다? mn이다. 그럼 m 곱하기 n은 3이다. 이게 답이네요. 됐지?